어, 사안이 좀 긴급하다고 판단돼서 어, 지금 여러 가지 파악 중이긴 합니다만 어, 현재까지 우리 시가 자체적으로 파악한 내용들을 먼저 시민 여러분들께 전달하는 것이 어, 더 이상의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판단해서 오늘 어, 뭐라 그럴까, 일단 중간 결과 비슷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어, 이후에도 지금 계속 이동 동선이라든지 역학조사의 진행 여부 결과가 되는 대로 또 파악을 해가지고 보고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어, 부천시가 이미 육 일 오늘, 오늘 오후 한 시쯤에 이모 씨가 어, 메르스 일 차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어, 일 차 판정을 받은 이모 씨는, 어, 격리 대상자가 아닌 상태에서, 어, 이 증상이 나타나서 긴급하게, 어, 격리 치료가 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부천시는 일 차 양성 판정을 받은 이후에, 어, 최종적인 이 차 정밀 판정 결과를 의뢰했고 그 결과가 나오기까지 기다리는 와중에, 어, 우리 시가 자체적으로 이 환자의 이동 경로를 파악하고 그 이동 경로상에 있었던, 어, 접촉 예상자들에게 개별적으로 통보를 해서, 어, 이상 징후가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도록 하는 조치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오늘 밤, 어, 여덟 시 넘어서, 어, 부산발 연합뉴스에서 보도가 나오기를, 어, 박모 씨가 이 우리 부천시에서 발생한 이모 환자의 외척입니다. 어, 이분이, 어, 부산에서 최초로 일 차 양성 판정을 받았는데 부천의 한 장례식장을 다녀온 이후에, 어, 이런 증상을 보였다라고 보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보도의 여파가, 어, 일파만파로 우리 부천 시민들을 불안하게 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어, 늦은 시간이지만 현재까지 우리가 파악한 이 일 차 양성 화-, 판정 환자의 동선을 시민들께 알려드림으로써, 어, 스스로 이상이 있는지 여부를 체크하도록 하고자 하는 취지입니다. 어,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이 첫 번째 이 동선이, 어, 자료가 없어요? 어, 조금 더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부산에서 발견된 박모 씨와 부천에서 발견된 이모 씨는 인척간입니다. 그런데 이분들의 공통점은 뭐냐 하면은, 어, 이 장례를 치른 분의 친척이었는데 이 돌아가신 분이 저 지금 한창 보도에 나오는 서울의 그 모 대형병원 거기 응급실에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어, 이, 이분하고 이제 그 응급실에서 문병을 하는 과정이 있었고, 거기서 돌아가신 이후에 이제 부천으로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이송된 그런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어, 먼저 뭐 말씀을 드리면은 연합뉴스 보도된 것처럼 부천의 장례식장에 있었던 것은 맞지만 이미 그 이전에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모 대형병원에 이, 이분들이 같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어, 병원 내 감염이라고 우리는 보고 있는데 병원 내 감염이 아닌 장례식장에서의 감염 여부에 대한 이제 그 시사가 이 언론 보도에 나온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추가적인 역학조사와 정밀한 판단이 있어야 되는 것인데, 일단 장례식장에 조문한 분들도 어, 위험에 노출될 개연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분들을 파악하는 와중이지만 우리가 미처 파악하고 있지 못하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어, 이것을 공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에, 이, 이, 이 이동 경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돌아가신 분이 서울의 모 강남 대형병원의 응급실에 있을, 어, 있었던 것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어, 이 경우가 이제 그 이분이 이제 응급실에서 돌아가십니다. 그 돌아가시기 전에 강남의 그 대형병원 측으로부터, 어, 퇴원 종용을 받아서 이분이 퇴원을 한 상태에서 임종을 준비하기 위해서 두 번째 부천, 어, 소사구 소사본동에 있는 로하스 요양병원에 오월 이십팔일 오후 한 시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어, 머물면서 여기서 임종을 맞게 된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 이동 경로는, 어, 이 돌아가신 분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거론됐던 부천 성모 장례식장에 오월 이십팔일 오후 여덟 시부터 삼십일 오전 열한 시 탈상 때까지, 어, 이 부천 성모 장례식장에 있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 가족들은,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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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 소사동 소재 부천 성모 장례식장 구 호실에 안치했고, 이때 조문한 분들은 대략 한 칠십 명 정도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칠십 명에 대해서 우리가, 어, 전화를 통해서 이상 증세 여부를, 어, 체크하고, 어, 통보를 해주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장례를 마치고 이 일 차 양성 판정을 받은 이모 씨는 오후 여덟 시께 처음으로 오한 증상을 느꼈다고 합니다. 어, 근데 그 당시에 그냥 집으로 돌아가서 잠을 자고 그 다음날, 어, 시흥에 있는 회사로 출근을 했습니다. 이 사실은 우리가 시흥보건소에 이미 통보를 했습니다. 그 다음 이동 경로상에 중, 중요한 곳이, 어, 저녁 이, 오월 삼십일일 저녁 여-, 아홉 시부터 그 다음날 오전 일곱 시까지, 어, 원미구 역곡 삼 동에 있는 온누리 보석 사우나에서, 어, 하룻밤을 잤습니다. 거기서 집에 와서 식사를 마친 후에 이, 이모 씨가 오전 아홉 시께, 어, 몸이 계속 이상한 걸 느껴서, 어, 유월 일일 오전 아홉 시경에 괴안동에 있는 메디홀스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다시 회사로 출근을 했습니다. 그 다음 유월 삼일 날, 어, 일을 하고 그, 그래도 몸이 계속 이상해서 유월 삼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쯤에 메디홀스 병원에 재차 방문해서 진료를 받았고, 어, 거기서 이제, 어, 이 성모병원에 가보라 이렇게 돼가지고 한 시 오십사 분에 성모병원 외부에 차려져 있는, 어, 그 천막친 그 외부 진료소 거기서, 어, 진료를 받았고, 다시 유월 오일 날 같은 장소에서 여섯 시 이십 분에 진료를 받았습니다. 유월 오일 알려진 것처럼 저녁 여섯 시 이십 분께, 어, 가검물을 채취해서, 어, 경기도 보건환경연구원에 검사를 의뢰했고, 어, 오늘 새벽 두 시 반경에, 어, 일 차 양, 양성 판정을 받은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 오늘 그 이 일 차 양성 판정을 받은 사실을, 어, 고지한 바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어, 이 일 차 양성 판정을 받은 분의, 어, 주요한 이동 경로입니다. 격리 대상자로 분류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이 증세가 나타난 이후에도 여러 군데를, 어, 이동한 그 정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렇게 긴급하게 말씀드리는 것은 이런 장소에, 어, 그 시간대에 지금 저희가 밝혀드린 그 시간대에 있었던 분께서는 반드시, 어, 증세를 체크하고, 어, 이 이상 유무에 대해서, 어, 빨리 보건소와 종합병원에 들려서 진료를 받으실 것을 지금 권하고 있는 중입니다.
참고로, 어, 유월 육일 오늘 그 이, 이 양성 판정을 받은 이 씨와 함께 살고 있던 어머니, 에, 어머니와 동생은, 어, 같이 살고 있었는데 가검물을 채취해서 우리가 같은 경기도 보건환경연구원에 검사를 의뢰했는데 이분들은 음성 판정이 나왔습니다. 어, 이, 이 씨가 살고 있는 곳은, 어, 소사구 괴안동 리라 아파트입니다. 이, 이 지역에 대해서는 일 차 그 방역을 마쳤고 그 부근에 있는 주민들의 그 이 진료와 체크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과, 결론적으로 일 차로, 어, 세 곳의 병원과 한 곳의 장례식장에 대한 접촉 인원은 한 삼백여 명으로 현재 파악하고 있고, 어, 이 삼백여 명에 대한 개별적인 연락 접촉을 지금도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 확인된 동선에 대해서는, 어, 보건소에서 방역 조치를 마쳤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것은 우선 이렇게 긴급하게, 아, 발표한 경로를 혹시 시민분들께서, 어, 방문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별도의 증상이 없더라도, 어, 최대 잠복기가 십사 일인 일인 점을 감안해서 자가격리가 필수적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혹시 이 경우에 접촉하신 경우에 발열이나 오한 등의 증상이 발생하면 즉시 인근 보건소와 종합병원에 진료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어, 여러분들의, 어, 신속한 신고와 진료가, 어, 이번 방역에 굉장히 중요한 요건이 돼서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원래는 이제 이 여기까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내일 중에, 내일 중에 이 차 확정 판정이 나면은 이제 발표를 해야 되는 것인데, 어, 이게 굉장히 그 장례식장이라는 것이, 어, 불특정 다수가 우리가 파악하지 못한 분들이 왔다 갔다 했을 개연성이 크기 때문에, 어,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추가적으로 내일 중에 또 확인되는 사항에 대해서는, 어, 확인되는 대로 별도로 또, 어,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